여러분은 스쿼트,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중에 어느 종목이 가장 자신 있으신가요? 그럼 반대로 어떤 종목이 가장 자신이 없고 하기를 꺼려 하시나요? 잘하는 건 좀 더 잘하고 싶겠고 못하는 건 그만큼 끌어올리고 싶으시겠죠? 물론 가장 이상적인 건 세 종목 모두 똑같이 열심히 그리고 많이 하면서 중량을 같이 끌어올려가는 거겠지만 아무래도 그게 현실적으로 좀 힘들죠. 잘하려면 많이 하는 게 가장 좋은 답이 되겠지만 내가 하루에 소화할 수 있는 강도나 볼륨은 분명히 그 라인이 정해져 있고 휴식과 회복을 함께 고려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삼 대 종목 증량을 위한 메인 종목의 선택과 집중, 그러니까 훈련 종목 비중의 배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게 프로그램마다 어디에 목적을 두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컨셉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삼 대 종목의 비중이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죠. 파워리프팅 훈련을 하고 계신다면 혹은 꼭 파워리프팅식 훈련이 아니더라도 삼 대 종목 증량에 초점을 맞추고 계신다면 아무래도 가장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 게 스쿼트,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가장 중요한 세 종목이긴 하지만 이 모든 세 종목을 무조건적으로 최우선 순위에 둬야 한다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내가 힘을 실어주고 싶은 종목이 있다면 그렇지 않은 종목은 훈련 비중을 좀 낮춰도 된다는 거예요. 물론 가장 기본적인 토대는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따라가는 거겠지만 개인 프로그램을 일 년 이상 이끌어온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훈련을 하실 때 괜찮은 참고 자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사족으로 삼 대 증량에 있어서는 종목 그 자체뿐만이 아니라 보조 종목에도 영향을 크게 받지만 오늘 이야기하려는 건 메인 종목의 비중 배분에 대한 거니까요. 어쨌든 제 경우로 설명을 드려보자면 저는 데드리프트를 가장 후순위에 두고 있어요. 파워리프팅 메인 종목으로서 중량을 올리는 것에 목적을 두는 건 스쿼트와 벤치프레스에만 해당되는 이야기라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데드리프트를 소홀히 한다는 건 결코 아니에요. 데드리프트 또한 주 이 회씩은 훈련을 하고 있거든요. 다만 방금 이야기했다시피 종목 자체의 중량을 높이기 위한 훈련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데드리프트는 메인 종목이 아니라 보조 종목으로 취급을 하고 있다는 거죠. 보조 종목으로 취급을 하고 있는 만큼 당연히 강도는 절대 스쿼트나 벤치프레스를 수행하는 정도로 올리지 않아요. 충분히 중량을 더 다룰 수 있지만 여윳값을 더 크게 둔다는 거죠. 비율상으로 따져보자면 스쿼트 칠 대 데드리프트 삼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심지어 데드리프트는 주 이 회 훈련을 하는데도 일 회는 컨벤, 일 회는 스모로 나눠져 있거든요. 여기서 또 스모를 할 때는 보조 종목으로서의 훈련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테크닉적인 연습을 위한 거라서 실질적으로 보조 종목으로서 훈련을 한다는 건 컨벤셔널로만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데드리프트의 여유값을 크게 둔다고 해서 정말 데드리프트를 여유롭게 수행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최소 요구치 이상은 채워주고 있거든요.
알피이 팔에서 팔 점 오 정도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 세트당 반복 횟수는 삼 회 이하로는 하지 않으면서 최소 오 회 이상은 챙겨가고 있어요. 중량도 현재 수행 능력을 기준으로 하면 주차나 컨디션에 따라서 백사십 킬로그램에서 백칠십 킬로그램 사이로 설정하고 있고요. 제가 삼 대 중량을 높이기 위한 기록 갱신적인 목적으로는 스모를 이용하지만 평상시에 훈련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컨벤셔널이 메인이 된다는 점. 벤치프레스도 똑같아요. 벤치프레스는 오버헤드 프레스와 놓고 비율을 따져볼 수 있겠죠? 여기는 스쿼트랑 데드리프트의 비율보다 더 기울어져 있어요. 벤치 팔 대 오버헤드 프레스 이? 좀 심하면 구 대 일까지 가기도 하고요. 애초에 오버헤드 프레스를 주 일 회밖에 안 하고 있거든요. 다루는 중량도 높지 않고 세트당 반복 횟수도 육 회 이상씩은 가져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충실하게 보조 종목으로서만 훈련을 하고 있는 거죠. 왜 이렇게 오버헤드 프레스의 비중을 많이 줄여놨느냐면 오버헤드 프레스가 소모하는 피로도 자체가 상당히 크기도 하고 제 경험적인 부분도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거든요. 지금 주 일 회 안착하기 이전에 주 삼 회도 해봤고 주 이 회도 해봤어요. 오버헤드 프레스의 빈도를 줄일 때마다 느꼈던 건 그만큼 벤치프레스의 중량이 늘어나더라는 거였어요. 오버헤드 프레스에 부과되는 피로도를 줄이게 되는 거니까 이 여유 피로도를 가지고 벤치프레스에 더 쏟아부을 수 있게 된 거죠. 물론 단순하게 오버헤드 프레스의 빈도를 줄였다는 것 말고도 복합적인 이유들이 작용을 하겠지만 빈도 조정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뭐 오버헤드 프레스는 삼 대 메인 종목은 아니니까 그렇다고 쳐도 데드리프트의 비중을 줄여버리게 되면 데드리프트가 손해를 보지 않겠느냐는 걱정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렇지 않아요. 아까 제 스쿼트와 데드리프트의 훈련 비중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스모를 주 일 회, 그것도 테크닉 연습 목적을 위해서 수행한다고 있다고 했죠. 스모는 별로 신경도 쓰지 않고 있었는데 중량은 계속 올라가기만 했어요. 그렇게 이번에 이백이십 킬로그램 피알을 달성하게 된 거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개념이냐면 내가 비중을 실어주는 종목은 비중을 더 실어주는 만큼 성장을 하겠고 빈도를 줄여버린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최소한의 요구치 이상은 충족을 시켜주고 있기도 하면서 비율을 높인 종목으로부터 영향을 받는 것도 분명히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비중을 낮춘 종목이라도 간접적인 영향을 받으면서 성장을 하니까 원 알엠 기대치를 충분히 높여갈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나 데드리프트가 삼 대 종목 중에서 일반적으로 가장 높은 중량을 다룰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데드리프트를 놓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인 선호도나 취향의 문제도 있겠고 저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데드리프트를 줄인 것도 있긴 하지만 데드리프트는 좀 덜어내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그렇다고 아예 제외를 시키는 건 절대적으로 금물이에요. 제가 아무리 비율 조정을 하면서 빈도를 줄인다고 해도 최소한 주 일 회씩 일정 볼륨 이상은 채울 수 있도록 해주고 있거든요. 이게 왜 이러냐면 특정 종목을 완전히 배제를 시켜버리게 되면 분명히 거기서 문제가 일어나기 마련이에요. 그게 기술적으로 문제가 되든 기능적으로 문제가 되든 간에요. 그리고 비율 조정으로 한번 줄여놨다고 해서 이걸 계속 끌고 가는 것도 아니에요. 내 목적과 함께 몸의 상태를 봐가면서 늘렸다 줄였다를 유동적으로 하는 거죠. 정리를 해보자면 내가 특정 메인 종목에 힘을 실어주고 싶을 땐 그만큼 다른 종목의 강도를 조정해주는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 신체가 소화해낼 수 있는 분명한 한계 지점이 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 고려해 주시라는 거죠. 그렇다고 완전히 제외를 시켜버리라는 게 아니라 비중을 줄여놓은 종목도 최소치는 챙겨야 한다는 거고요. 여기까지 메인 종목의 비중 배분에 대한 이야기를 간략하게 해봤어요. 세 종목을 동일한 비율로 지그시 밀어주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종목 간의 비중을 조정하면서 특정 종목에 힘을 실어주는 것도 괜찮은 증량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